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지혜롭게 순결하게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어제 본문에서 자랑하는 사람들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권면하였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자신을 자랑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울은 1절에서 4절까지 내가 부득이하게 자랑하는 것을 용납해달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자랑을 해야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5절부터 12절까지는 바울이 거짓 선생들의 주장을 반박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떤 폐도 끼치지 않고 떳떳하게 사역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부터 15절까지는 거짓 선생들의 정체를 폭로하면서 그들이 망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을 자랑하는 것을 용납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가 그리스도와 고린도 성도들 간의 중매자로서 열심을 가지고 사역을 해왔는데 고린도 교회가 미혹하는 선생들을 따라서 부패할 것이 염려되어서 부득이하게 자신을 자랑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유대계의 거짓 선생들은 고린도 성도들의 남편으로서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여전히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행하여야 한다고 가르치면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미혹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깨우치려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변호하는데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재정적 부담을 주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당시의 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후견인 제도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실력이 있는 언변가들은 특정 후견인들의 후원을 받아서 사역을 했습니다. 든든한 후견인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가 실력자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생들은 바울이 제대로 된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재정적인 지원도 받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고 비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에 바울 자신이 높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나 자신을 낮추었고 그 누구에게도 재정적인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마게도냐 성도들의 도움을 받을지언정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해를 끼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으로 감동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열심으로 동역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 사람을 통하여서 한 사람을 살리시는 분이시고 또한 여러 교회를 통하여서 한 교회를 세우시는 분입니다. 거짓에 맞서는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도전을 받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든 중요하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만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말씀을 묵상함으로 참과 거짓을 분별하고 또 거룩하고 순결한 주님의 신부로 살아가야 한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스스로를 겸비하고 철저하게 살아야 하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지극한 희생과 사랑만이 진리를 변호하는 도구가 될 수 있음도 느끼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떨어져 있고 또 거짓 선생들은 다수로서 바울을 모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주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으로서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거짓이 진리처럼 행세하고 위선과 교만으로 엄습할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당당하게 진리를 선포하는 주의 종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사는 동안에도 지혜롭고 또한 순결하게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